백승철님께서 영상 보내주셔서 김태현 프로님이 먼저 레슨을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프로님 문제점 먼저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네, 스윙을 봤는데 일단 어드레스는 그냥 각이 없이 그냥 이렇게 편하게 서 계시고요.
네.
여기서 되게 이런 느낌이거든요. 그러면 스윙 자체가 이제 한 번에 제가 저저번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한 번에 올라가지 못하고 그냥 팔로만 이렇게 만드시는 거죠.
네.
팔로만 들고 여기서 쿵 내려 놓으시는데 스윙이 이제 팔에 힘이 많이 들어가 있진 않아서 좋은 점을 가지고 계신데 백스윙 때 좀 탑이 여기까지라고 생각을 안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팔의 양이 좀 많으신 거죠?
네, 그러니까 자꾸 여기서 좀 만들려고 이렇게 손이 노는 거거든요.
네. 네. 네.
그게 아니고 이미지가 이제는 왼쪽 어깨가 아래로 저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떨어지면서 스윙을 반만 한다고 생각을 할게요. 그러면은 확실히 좀 견고한 느낌으로 마무리가 될 거예요. 막 놀지 않고.
팔은 여기가 끝이라고 생각하시고.
네, 이렇게 이 상태에서 한 번에 줄이고 땅 마무리. 그리고 피니시도 안 하셔도 돼요. 지금도 안 하시긴 하는데 끝까지 안 하셔도 돼요. 여기서 줄이고
그쵸. 팔의 양은 줄이고 포인트는 왼쪽 어깨가 밑으로. 그러니까 지금 보면 어깨가 굉장히 이렇게 수평으로 다니는 느낌이 굉장히 많으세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 어깨각을 만들고 다운스윙 때도 어깨 이렇게 떨어지게끔 만들어 주셔야 돼요. 백스윙 하실 때 팔은 굉장히 줄이고
이렇게 아래로 떨어지고 맞을 때도 이제 오른쪽 어깨가 와서 끝.
오른쪽에 떨어지는 느낌으로. 한번 보여주세요.
그러니까 지금 따라 하면은 이 느낌이고요.
다시.
제대로 하게 되면은 이미지가 스윙을 많이 줄여야 돼요.
네.
백스윙에서 이까지
네.
이런 느낌으로.
그렇죠. 어깨는 계속 이렇게 이렇게 왔다가 이렇게 빠져나가는 느낌으로 해주시고 팔은 굉장히 견고한 느낌으로 줄여주시고 이렇게 해주시면은 조금 더 몸을 사용하시기에도 편하고 오버스윙 되고 이렇게 막 크로스오버 돼서 이렇게 팔꿈치 날아가는 이런 동작이 조금 없어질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네. 네.
그렇죠? 어깨가 이렇게 떨어지시면 훨씬 더 좋고요.
그렇죠. 이제 한 방향으로 갈 수가 있죠. 어깨가 이렇게 떨어지니까 이렇게 회전을 많이 하면은 여기서 팔이 이쪽으로도 갈 수 있고 이쪽으로도 갈 수 있는데 한쪽 방향으로 이렇게 내려가니까 좀 더 모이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네. 네, 맞아요. 네.
그렇게 해 보시고요.
첫 번째 영상 올려주신 분 백승철님은 이렇게 연습해보시고
With you, the sun is shining 24/7. 'Cause when we're together, it feels like we're in heaven. If it will get dark, you'll be my million stars. I know I can lean on you. Ooh, you catch me like a leaf falling from a tree. If I be
안녕하세요. 프로랜서TV입니다. 제가 이번 시간에는 구독자분들 레슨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건데요. 오픈 카카오톡으로 스윙을 보내주신 거를 제가 보고 랜선으로 레슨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진행해 드릴 분은 준호님, 닉네임을 쓰셨는데, 준호님을 보면 준호님도 이제 백스윙을 많이 고치셔야 돼요. 백스윙이 어렵다고 하셨어요. 근데 백스윙, 오버스윙 굉장히 많으시고, 그 다음에 준호님 같은 경우에는 이 헤드가 굉장히 뒤로 시작해요. 헤드를 손으로 이렇게 헤드를 돌리면서 뒤로 넘어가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헤드를 뒤로 보낼 때 머리는 굉장히 이렇게 앞으로 쏠리세요. 이런 식으로. 그렇게 되니까 내 힘이 안 받치니까 팔을 사용해서 많이 들어 올리고 그 다음에 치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takeaway 지나갈 때는 내 헤드가 내 뒤로 가지 않게 내 엉덩이보다 앞에 있는 느낌으로 takeaway 해주시고, 이때 중요한 거는 내 헤드와 몸이 반대로 가지 않게 내 헤드는 앞에 있고 내 몸은 중심 잘 잡아주시고 원래 위치에 있을 수 있도록 이렇게 출발을 해주셔야 되고, 준호님 같은 경우에도 여기서 팔꿈치가 많이 벌어지면서 헤드가 이렇게 넘어가시거든요. 팔꿈치가 계속 내 몸 앞에 있는 느낌이어야 돼요. 팔꿈치가 벗어나면 헤드가 이렇게 돌게 돼 있어요. 팔꿈치가 벗어나지 않게 top을 만들어 주시고, 그럼 여기에서 다운스윙을 해주시려고 하셔야 돼요. 그리고 준호님 같은 경우에는 early extension도 좀 있으세요. 그래서 백스윙하고 힙이 이렇게 앞으로 나가면서 다운스윙 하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느낌에 힙을 계속 누르고 다운스윙 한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팔꿈치도 이렇게 몸 앞으로 붙어서 다운스윙 하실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준호님 같은 경우에는 출발할 때 헤드가 뒤로 가면서 머리가 이렇게 앞으로 가는 요 동작 고쳐주셔야 돼요. 여기서 머리 고정, 머리가 약간 뒤에서 버티고 있는 느낌 해주시고, 헤드는 나보다 뒤로 가지 않게 앞에 있는 느낌. 그다음 여기서 그 오버스윙을 줄이시려면 팔꿈치가 벌어지는 느낌이 아니고 팔꿈치가 이렇게 내 몸 가슴 앞에 있다는 느낌으로 백스윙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다운스윙 하실 때는 힙이 앞으로 나가면서 팔이 펴지는 게 아니고 힙이 계속 뒤에 있는 벽을 누르고 있다 생각하시고 팔로스루까지 해주시는 이런 연습을 해주시면 조금 더 공 치는데 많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정리를 해드리면 준호님 같은 경우에는 헤드가 이렇게 뒤로 가면서 팔꿈치가 나가면서 오버스윙, 여기 아니고 헤드 앞에 있고 팔꿈치 내 몸 앞에 있는 느낌으로 백스윙, 그 다음에 벽을 힙이 누른다는 느낌으로 다운스윙, 팔로스루까지 해주시면 조금 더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연습하실 때 스윙을 지금 잠깐 줄이시고, 자, 백스윙, takeaway 나눠서 하나, 팔꿈치, 가슴 앞에 둘, 그 다음에 힙이 누르면서 다운스윙, 이렇게 3단계로 하나, 둘, 셋, 이렇게 3단계로 연습을 좀 해주시면 스윙을 고치시는데 많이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백스윙이 어려우신 거는 길을 모르기 때문에 백스윙이 어려우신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헤드가 앞에, 그 다음에 팔꿈치 벌어지는 거 없게, 팔꿈치 가슴 앞에, 이렇게 연습을 해주시면 좀 더 도움이 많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오늘 두 분 레슨을 진행을 해드렸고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다른 구독자분들도 영상을 오픈 카카오톡으로 많이 보내주시면 저희가 랜선으로 레슨을 진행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프로랜서TV였고요. 다음번에도 더 좋은 레슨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In the trap, we ain't fucking with the lane, fucking with the lane.